북평양 사람이지만 태어나기선 북경에서 태어났고 자라기도 북경의 고위 간부 주거지가 밀집해 있는 종난하이에서 자라났다. 시진핑의 인생은 그의 아버지 시중신의 생애와 분리해서는 생각할 수가 없다. 시진핑의 아버지 시종신은 나이가 마오쩌둥보다 이십 살 어리고 등샤오평보다 아홉 살 어리긴 하지만 일찍이 어린 나이로부터 중국 공농 홍군의 활동을 하였기 때문에 중국 혁명의 제일 세대 그룹으로 분류될 수 있는 사람이다. 명예롭게도 중국 공산당 팔 대 원로의 일 인으로 꼽힌다. 시종신은 천구백삼십사 년 십일월에 이미 정식으로 섬강변 구소비에트 정부 주석으로 선출됐다. 시종신이 섬강변구에 혁명 근거지 마련, 확고하게 마련해 놓았기 때문에 중국 혁명 사의 상징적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장정 롱마치의 섬서성 연안 지역이 골인할 수 있었던 것이다. 마오쩌둥이 준위 회의에서 북상 항의를 결정했을 때 그 지향점이 바로 섬강변 구혁명 근거지였다. 다시 말해서 정, 장정을 감행한 홍군의 건국적 기속처가 시중신의 품이었던 것이다. 그런데 시중신이 섬강변 구소비에트 정부 주석에 당선됐을 때 그의 나이 불과 이십일 세였다. 하여튼 시중신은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사람이지만 등샤오평과 같은 급의 인물로서 생각해도 무방하다. 시중신은 중화인민공화국 국무원 부총리, 중국 공산당 중앙사기처 서기 등등의 주요 직책을 역임했지만 그는 결코 화려한 인생을 산 사람이 아니었다. 시중신은 어린 나이로부터 사회적인 사회주의 원리가 구국의 희망에 부합되는 비전이라고 굳게 믿고 그 원리에 충실한 삶의 가치관에 따라서 행동했다. 사회주의적 원리는 한마디로 인간 평등의 존엄성에 관한 것이다. 그러나 혁명이란 정치적 목적을 수반하기 마련이며 그 과정에서 인간을 억압하기도 하고 모함하기도 하고 존엄성에 위배되는 차등의 만행을 저지르기도 한다. 인간의 행위를 지배하는 동기에는 가치관의 논리와 구조가 중요한 함수이기도 하지만 가장 근원적인 것은 그 인간의 타고난 품성이랄까, 심리적 직감이랄까, 비논리적인 인격의 경향성이랄까 하는 것이다. 시종신은 중국 정치사의 경량이 모든 고비에서 자기 신념 원칙을 지켰지만 항상 겸양의 미덕을 발휘했다. 억울한 자기 손해를 감내할지언정 남에게 피해주는 일을 하지 않았다. 불의를 참지 않았고 의로운 자를 보호하는데 일신의 영예에 구애됨이 없었다. 그래서 시종신은 중국 최근대사에 있어서 모든 방면의 사람들로부터 골고루 조용한 칭송을 얻은 인물이다. 그러나 그 개인의 삶의 곡절은 매우 쓰라린 것이었다. 시종신이 아들 시진핑에서 어려서부터 가르쳐 유명한 논어의 한 구절이 있다. 아마도 이 한마디는 시진핑의 인생을 지배하는 가치관의 원리가 되었을 것이다. 이는 진실로 시종신의 품성과 인격을 나타내주는 격언이기도 하다. 위령공 제자 수제자로서 부상이었고 충성심이 강했으며 부자 상인이죠. 공자사후에 공자 학문을 세상에 알리는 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자공, 위나라 사람이고 공자보다 삼십일 세 연하, 아내보다 한 살 아래라고 한다.
공자에게 여쭈어 말하는 장면이 나온다. 이 기록은 내용적으로 관련된 파편이 많으나 그 파편 중에서도 가장 오리지널 성격을 지닌 문헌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으로 종신토록 행할 만한 것이 과연 있겠나이까? 이 자공의 질문은 유령공편의 전체 성격으로 보나 질문의 내용으로 볼 때 공자가 귀로한 이후 만년에 이루어진 문답의 한 파편으로 간주된다. 자공은 이제 죽음을 앞둔 연로한 스승님에게 간략한 한마디, 인생을 헌신하여 실천할 가치가 있는 그 한마디를 물은 것이다. 보통 한 상, 사상가에게 그대의 사상을 다 한마디로 말해줄 수 있는가라고 묻는 것은 넌센스일 뿐만 아니라 결례에 속하는 것이다. 복잡다단한 생애 체험을 단 한마디로 축약한다는 것은 그 삶의 가치를 과도하게 단순화시키며 촌스러운 언어의 희롱으로 끝내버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같은 유령공편의 앞머리에 공자와 자공 사이에 이루어진 재미있는 대화의 한 fragment가 실려있다. 이건 역시 매우 오리지널한 로기온 자료에 속하는 것이다. 공자는 자공에게 말한다. 사, 사야, 너, 너는 내가 많은 것을 배워서 잡다하게 기억하는 자라고 생각하느냐? 자공이 대답하여 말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공자는 이에 대답했다. 그렇지 않다. 나는 하나로서 이 세상 이치를 꿰뚫은 자이니라. 비야. 여 이리관지. 그러니까 여 이리관지라는 마지막 한마디는 공자가 진실로 전하고 싶었던 자신의 모습, 그 궁극적 정체였다. 공자는 당대 많은 사람에게 시서, 춘추의 편찬자로 알려졌고 박식의 인간으로 인식됐다. 다학 이 식지는 박물학적인 지식인의 전형이다. 공자는 그, 그러한 지식의 잡다성이나 풍요로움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었다. 모든 것을 관통하는 궁극적인 하나, 모든 지식을 통합할 수 있는 궁극적인 하나를 끊임없이 추구했다. 공자를 우리가 결코 문헌학자나 사학도의 평범한 전형이 아닌 집대성의 철학자로 존숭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사실 서양 철학계에서도 모든 존재론이나 형이상학은 항상 그 하나, 일자, the one, to hen을 추구하기 마련이다. 플로티누스로부터 토마스 아퀴나스에 이르는 중세 철학 전체가 그 하나에 대한 잠색 혹은 일자를 전제로 한 연역적 논리의 전개라고 말할 수가 있다. 그러나 공자의 사유체계에 있어서 존재론이나 형이상학은 그 그림자도 찾아볼 수가 없다. 종교적인 궁극자에 대한 존재론적 관심이 근원적으로 부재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공자가 말하는 그 하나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공자가 스스로 자기의 정체성을 밝힌 자리에서 여일이관지라고 말했다면 그 하나에 대한 궁금증은 자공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을 것이다. 따라서 자공은 그 하나에 대한 궁금증을 직접적으로 공자에게 토론하는 형식을 취하지 않고 우회적으로 공자에게 문의한다.
사실 유령공편의 로견 자리들을 공자학단 말기에 이런 자로의 탐색을 기둥으로 하여 수집된 것이다. 일언으로 종신토록 행할 만한 것이 과연 있겠나이까? 제가 평생 한, 그 헌신할 수 있는 그 한마디를 가르쳐 주십시오. 결국 공자가 그 한마디를 말하게 되면 공자의 생애에서 가장 소중하게 느낀 그 하나를 말하게 될 것이고 공자의 사상이 그 한마디 속에 압축될 것이다. 그것은 결국 공자가 일이관지라고 말한 그 일자의 정체를 드러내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서양 철학사에서 그 일자라는 것은 플라톤의 최고선, 아리스토텔레스의 부동의 사동자, unmoved mover, 플로티누스의 일자 또는 스콜라 철학에서 말한 삼위일체, 삼위를 포섭하는 그 일체를 가리키게 된다. 그것은 존재이며 명사적인 실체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의 언어를 초월하는 그 무엇이다. 그러나 공자와 자공 사이에서 논의되고 있는 한마디는 명사적 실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인간의 삶의 술부적 사태이다. 자공이 공자에게 그 한마디, 일언을 묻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어느 낯선 사람이 공자에게 그러한 질문을 했다면 공자는 함구 불안했을 것이다. 그러나 공자와 자공 사이에는 끊임없는 교감이 이루어졌고 또 그 한마디 혹은 그 하나의 이야기도 그 핵심이 왜곡될 여지가 없었다. 서구 사상적 맥락에서 이 궁극적 하나는 반드시 하나님 혹은 하나님과 관련된 관련문으로 귀결될 것이다. 하나님, 서양 하나님과 비견될 수 있는 그 한마디에 관해서 공자는 과연 무엇을 말했을까? 종신토록 실천하고 헌신할 만한 그 한마디를 누가 나에게 묻는다면 과연 나는 그 한마디를 쉽게 내뱉을 수 있을 것인가? 공자는 이러한 자공의 질문에 대해서 매우 스스럼 없이 그 일언을 토로했다. 이 신이피향야말로 유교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공자는 말한다. 그것은 서 한마디로일 것이다. 공자는 일언이야말로 서 그 한마디라고 할 것이다. 서라는 말, 그 한마디가 서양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을까? 서가 그토록 중요하고 어마어마한 내용을 지닌 신이피향, 기호 표현일까? 우리에서 서는 대체로 용서라는 말 외에는 별다른 함의를 지니지 않는다. 용서, 그 한마디가 서양의 하나님이나 이슬람 알라보다 더 중요하단 말인가? 서라는 글자를 한번 살펴보자. 윗부분에 같을 여자가 자리 잡고 있고 아래는 마음심이 자리 잡고 있다. 문자 그대로 풀이하면 여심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내 마음이 타이, 타인의 마음과 같아진다는 뜻이 된다. 어떻게 보면 천도교랑 같죠? 예, 인내천 사상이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심이 여심이다. 뭐 그런 사상. 서양철에서 말하는 empathy나 sympathy의 함의를 지니게 될 것이다. 그러나 문자학에서 보통 자형의 부분을 떼어내어 그 뜻을 조합하는 방식을 금기로 여긴다. 그러나 사실 이 서라는 회의 이리엄 형성자의 경우는 그러한 해실이 이 글자의 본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글자 그때 자체를 놓고 보면 해석하면 여, 나에 대해서는 너를 의미하는 너여자와 상통하다.
그럼 역시 나의 마음에 대한 너의 마음을 뜻하겠나. 또 여자는 부드럽다, 전하다, 친하다는 뜻이 겹친다. 그러면 상대방 마음을 부드럽고 친하게 느낀다는 인의 의미가 도출되게 된다. 신화학적으로 자양을 해석하는 사라카와는 이 부분의 여자를 무녀가 축도의 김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해석한다. 다시 말해서 무녀가 엑스타시의 상태에 들어가서 신의를 깨닫게 되는 경지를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서도 신의를 깨닫게 되는 경지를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다. 신과 같, 신의 마음과 같아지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 하여튼 이러한 다양한 의미가 역사적으로 서 이 한 글자에 함축되어 있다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 상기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은 공자가 자공에서 자기 사상의 일이관지라고 할 수 없는 그 핵심, 즉 자공의 종신토록 실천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 가치의 축을 서라고 토론한 뒤에 곧바로 그 서를 간략하게 해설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서, 과연 그 서는 무엇일까? 공자는 말한다. 기소불욕불시어인. 공자는 단지 이 여덟 글자를 빌려 서라는 신의 피향에 부합하는 신의 피해를 밝힌 것이다. 서는 야훼나 알라와 같은 존재가 아니다. 그것은 일자로서 명사가 아닌 것이다. 서는 하나의 고정된 관념이 아닌 기소불욕불시어인, 즉 내가 원치 않는 바를 남에게 베풀지 않는 끊임없는 행위의 과정인 것이다. 그것은 주부가 아닌 술부이며 명사가 아닌 동사이며 관념이 아닌 행위며 실체가 아닌 과정이다. 자공이 평생토록 간직하고 실천했던 그 한마디는 바로 기소불욕불시어인이었으며 그것은 바로 공자가 자기 사상은 하나로 관통되어 있다고 했을 때의 그 하나였던 것이다. 재미있는 또 하나의 문헌학적 사실은 이런 내용과 관련된 유사한 대화가 논어 이인편에서 공자와 증삼 사이에서 또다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주인은 이 공자와 증삼 사이에서 이루어진 이인편의 대화를 훨씬 더 유교의 중심과 제로서 중시했으며 매우 장황한 주석을 달아놓았다. 그런데 이 이인편의 파편은 공자가 증자라는 학당을 형성하고 있는 타지 곡부 밖에서 무성에 방문했다가 그곳에서 증자와 대화를 나눈 것을 기록한 것이다. 그리고 공자 말씀에 대해서 공자가 증자 학당을 떠난 뒤 증자가 증자 제자들에게 멘트한 것을 같이 기록해놨다. 공자는 제자 삼에게 참, 참이라고도 하죠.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삼아, 나의 도는 모든 것을 하나로 꿰뚫고 있단다. 오도 일이관지. 그러자 증자는 그렇습니다 하고 선생님 말씀을 받는다. 그리고 공자께서 증자학단에 대문을 나서 떠나가시자 증자와 문인 제자들이 증자에게 묻는다. 도대체 무슨 말씀 가지고 하시고 가신 것입니까? 그러자 증자는 총결론을 낸다. 우리 보자. 선생님의 도는 충과 서일뿐이다. 보자지도 충서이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